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미래엔 국어교과서를 사용하는 2학년 친구들을 위한 내신 강좌. 이번 시간은 강좌 소개 시간입니다. 선생님, 우리 친구들에게요, 본격적으로 1강 내용 듣기 전에 이 강좌 소개를 꼭 보고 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우리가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마음가짐. 그 마음가짐을 좀 다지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어떤 자세로 2학년 1학기 국어를 공부를 해볼 것인가. 여러분에게 그런 마음가짐을 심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 궁금하죠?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 상위권으로 상승하라. 상상국어입니다. 상위권으로 상승하라. 그래서 상상, 첫 글자 따서 상상국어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근데 단순히 그냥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그냥 공부 그냥 해보자 이런 건 아니랍니다. 여기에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이제 상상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뭐죠? 상상하는 것. 뭔가 머릿속으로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떠올리는 것. 그쵸? 맞아요. 자, 상상 한자어입니다. 생각하다 상자에다가 이렇게 쓰는데 이 상자예요, 여러분. 어떤 뜻이 들어있냐면 코끼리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코끼리? 아니, 상상하는 거랑 코끼리랑 무슨 상관이 있죠? 상상의 어원을 찾아보면요, 이런 뜻이 나옵니다. 코끼리의 뼈를 보고 코끼리라는 동물을 머릿속으로 그리다. 뭔가에 대해 머릿속으로 그리는 것을 상상이라고 한다면 코끼리를 한번 상상해보자는 거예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코끼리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생겼겠지 뭐, 이런 상상이 아니라 적어도 코끼리의 뼈 정도는 나열해 두면서 이런 코를 가졌고 이런 크기의 머리를 가졌고 다리는 이렇게 4개일 것이고 이 정도의 크기일 것이다. 이렇게 하는 상상이 진짜 상상이라는 거죠. 즉, 코끼리의 뼈가 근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상상국어는요, 근거 있는 자신감, 확실한 근거를 바탕으로 해야 진짜 상상이다. 확실한 근거를 바탕으로 한 진짜 국어 실력을 키워보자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말입니다. 나예요. <laughs> 다른가요, 여러분? 자, 선생님의 강의는 어떤 강의냐? 최고의 인강 및 학원 경력. 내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하자니 좀 쑥스럽기도 한데요. 손가락을 꼽아보니 정말 한 십수년 정도 됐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 걸까요? 다년간의 경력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자, 아울러서 핵심 정리 끝판왕, 이해도 집중도 최고! <laughs> 이 말은 사실 선생님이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 선생님 강의를 들은 많은 친구들이 수강 후기에 남겨주는 얘기들을 보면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뭔가 되게 한눈에 잘 정리가 되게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지 탁탁탁 짚어서 잘 알려주신다. 그래서 한 강을 듣고 나면 이 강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었고 흐름은 이것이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아울러서 정말 집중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린다. 아니, 한 강을 쭉 들었는데 벌써 끝났어? 할 정도로 시간이 훅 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느껴보고 싶지 않나요? 자, 그리고 문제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문제 푸는 실력을 키우는 강의. 선생님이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결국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학교에서 지필평가, 스스로 풀어서 다 맞히는 겁니다. 정답을 맞추는 거예요. 내가 옆에서, 여러분 옆에서 이 문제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러분 지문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알려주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제풀이는 정말 스스로의 실력으로 키워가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요, 문제풀이 강의를 할 때 그냥 단순히 문제를 읽고 답을 찾는 이런 식의 강의가 아니라 이 문제가 어떤 유형이고 학교 시험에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무엇을 묻는 문제인가, 그렇다면 답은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는 것이다. 이 유형 분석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스스로 문제 푸는 실력, 문제 해결력을 높일 수 있도록 만들어드려요. 그리고 네 번째, 지루하지 않아, 흥미유발, 재미 만발. 그렇습니다. 선생님 생각하기에 인생은 즐거워야 돼요. 뭐 10년 뒤, 20년 뒤에 즐거움을 위해서 지금을 희생한다? 아니, 아니, 아니. 나에게는 오늘도 매우 중요한데 심지어 공부를 하는 이 순간도, 여러분 사실 공부가요, 어떻게 생각해보면요, 너무 즐거운 활동이에요. 논어에도 나오잖아요. 하기 시습지면 무력여로하라. 배우고 또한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 즐겁지 아니한가. 여러분, 이 즐거운 시간, 내 실력을 키우는, 나의 질을 높이는 이 시간을 더욱더 재미있게 즐겁게 해보자는 겁니다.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그리고 무엇과 함께? 우리 교재와 함께 말입니다. 간혹 이제 교재 없이 그냥 교과서나 이런 가지고 있는 다른 참고서로 강의를 듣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교재를 준비하시기를 강추. 이게 문제풀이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평가 문제집입니다. 2학년 1학기 가지고 오시고요. 우리 학교 교과서가 미래엔 교과서여야 됩니다. 간혹 다른 교과서인데, 아, 그냥 선생님 강의 재밌을 것 같아서 들어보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뭐 말리지는 않겠지만, 뭐 다 국어니까 도움 되겠지만, 그래도 우리 학교 교과서에 맞는 내신 강의를 듣는 게 중요하죠. 자, 이 평가 문제집과 함께 이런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단원, 소단원 핵심 개념. 각 대단원별로 학습 목표 살펴보고요. 각 소단원별로 정말 정말 중요한 핵심이 되는 개념들 꼼꼼하게 정리를 합니다. 아울러서 이와 같은 개념들이 뿌려져 있는 교과서 전 지문, 그리고 교과서 학습 활동 완벽하게 분석하면서 시험에 최대한 가까이 가보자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기주도형 복습 코너. 선생님이 아주 밀고 있는 코너입니다. 한 시간 시간마다 배운 내용들을 스스로 빈칸 넣기 채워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고요.
이어서 소단원, 대단원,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 문제들이 우리 평가 문제집 안에 정말 아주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문제 유형을 꼼꼼하게 분석해 보면서 시험에 강한 여러분을 만들어 드릴게요. 자, 궁극적으로 근거 있는 자신감으로 물샐 틈 없는 완벽한 내신 대비를 추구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맨 처음 시작할 때보다 좀 심장이 좀 더 빨리 뛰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눈도 더 잘 떠지는 것 같지 않아요? 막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여러분의 국어 실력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1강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1강에서 만나요.